휴, 휴, 어이구. 짜잔. 근데 이걸 왜 주문했더라? <laughs> 뭐 어쨌든 스펙을 좀 볼게요. QCY T5 이만 원 후반대 가격에다가 완전 무선, 에이에스는 뭐 당연히 멀리서 왔으니까 잘 모르겠고, 일단 블루투스가 오 점 영이 들어갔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가성비 대비 정말 좋은 블루투스를 넣어줬죠. 뭐 사실 어떤 디테일한 뭔가 기술을 썼다 이런 내용도 없고, 사용시간이 다섯 시간, QCY T1에 비해서 한 시간 정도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생활 방수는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저렴한 패키지가 있고 조금 더 플라스틱으로 고급스러운 패키지가 있는데 얘는 뭐 이게 저렴한 버전인가 봐요. 자, 커널형이라서 이렇게 폼 팁도 들어있고요. 제가 QCY 제품을 사고 나서 꼭 설명서를 읽는 이유가 저번에 T3 샀다가 pairing이 잘못돼서 한참 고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how to pair 이거를 꼭 읽습니다. 여러분도 만약 QCY 제품 사시면은 영어로 되어 있지만 어쨌든 어떻게 하는지 뭐 그림이라도 대충 나와 있으니까 보고 딱 열면 들어있습니다. <laughs> 이게 아, 디자인 진짜 디자인이 기가 막히네. 케이스는, carrying 케이스는 그냥 그래요. 와, 진짜 대충 찍어낸 것 같아요. 음. 생긴 건 오픈형 이어폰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보면 커널형으로 돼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에어팟이랑 비교했을 때 엄청 두꺼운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 마이크 홀 같은 게 조그맣게 들어있고, QCY T5를 찾아서 pairing을 해주세요 라고 돼 있으니까 에어팟을 뭔가 모티브로 해서 만든 것 같긴 한데 또 느낌이 색다릅니다. 귀에 이번엔 검은색 면봉을 끼고 있는 기분이에요. 일단 커널형이기 때문에 차음성은 되게 좋아요. 차음성은 되게 좋고 어, 잡음이 잘 안 들게 꽉 잡아주는 거는 맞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솔직히 칭찬을 하고 싶어요. 뭐 유닛 구경 자체도 뭐 큼직한 편이고, 따로 센서 같은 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케이스에 꽂아주면 정지가 됩니다. 이만 원에 이런 퀄리티를 뽑는다고? 이거는 여전히 놀랍긴 해요. 여전히 놀랍긴 하지만 편의 기능이라든지 이런 포장이라든지 전반적인 것에 대해서 너무 리스크가 많다는 거죠. pairing 같은 경우는 살짝 한 템포 느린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잘 되는 편이에요. 자체적인 센서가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To enter pairing mode when L E D on right earbud turns off. On cell phone, search for Q C Y T.
어, 어, 마이크 성능이 대박이다. 어, 음색 괜찮고 pairing 잘 되고 마이크 괜찮아요. 어, 이거 마이크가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이쪽 끝으로 쭉 늘어지면서 마이크가 많이 발전을 했어요.
음, 생각보다 터치 센서 잘 되고요.
저번에
약간 착용하면 요런 느낌. 검은색이라서 좀 확실히 덜 튀긴 합니다. 그쵸? 아, 이 자국이 생겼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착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약간 요렇게 해도 덜 티가 나고 에어팟보다는 조금 덜 자극적인 것 같습니다.
뭐 적당한 음질, 그리고 뭐 괜찮은 음색, 그리고 괜찮은 pairing, 마이크 성능도 조금 괜찮은데 일단은 쌌으면 좋겠다, 가격. 이러면 QCY T5 이거 직구해서 좀 기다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너무 quality가 괜찮아서 조금 소름 돋았던 부분입니다. 아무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좀 더 써보면서 혹시 피드백 드릴 부분 있으면 댓글로 제가 남기거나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확인 부탁드리고요. 구독 두 번 누르지는 마시고요. <laughs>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끝!